대한제국의 황궁이었던 덕수궁은 임진왜란 이후 선조가 임시 궁궐로 사용했으며 러시아 공사관에서 이곳으로 환궁하면서 다시 역사에 등장합니다. 파란만장한 근대사가 있는 덕수궁. 덕수궁의 정문인 대한문입니다. 덕수궁 공원화와 도로 확장 때문에 담장도 없어지고 한국 전쟁 때는 북한군이 숨어서 폭격 맞을 뻔하기도 했지요. 덕수궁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원래 덕수궁의 정문은 남쪽에 있던 인화문입니다. 덕수궁의 영역이 확장되면서 기능을 잃게 되고 대한문이 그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대한문도 고종의 명으로 수리되면서 대한문에서 대한문으로 바꾼 것입니다. 대한제국 선포 당시는 중화문과 중화전이 없었습니다. 1902년에 건립되었지만 1904년 대화재로 불탔고 1906년 다시 짓게 되었습니다. 담장은 고종 승하 후 점차 역할이 축소되면서 헐렸습니다. 황제 국가로의 권위를 보여주기 위해 답도에 용을 새겼습니다. 중화전은 대한제국의 위상을 보여주기 위해 지은 건물로 2층으로 지었지만 대화재와 당시 상황에 의해 1층으로만 다시 중화라는 뜻은 강대국의 이권 다툼에 둘러싸여 있던 대한제국에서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습니다.
임금이 앉는 어좌와 나무 병풍에 그려진 일월오봉도, 천장에 두 마리의 황금용이 있습니다. 선조와 광해군이 이곳을 사용했으며 인목대비도 이곳으로 오게 되는데요. 그녀의 아들과 어머니가 죽게 되고 후에 인조 반정이 일어나자 광해군과 그 가족을 죽일 것을 강력하게 주장하지요. 단청이 없는 이유는 임진왜란의 교훈을 잊지 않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임금이 즉위한 곳이란 뜻인 즉조당은 광해군과 인조가 즉위한 곳입니다.
다.
고종 역시 환궁 이후 이곳을 정전으로 사용했기에 대한제국의 첫걸음을 시작했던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덕혜옹주가 안전한 공간에서 외롭지 않도록 궁궐 안에 유치원을 만들었습니다. 기단에는 일렬로 구멍이 있는데 아이들이 다치지 않도록 난간을 설치했던 흔적이라고 합니다. 황제 폐하의 침전인 함녕전으로 들어오는 문입니다. 황제의 사적인 공간으로 황실잔치나 외국 공사들과 접견할 때 사용했던 장소입니다. 황위를 이양한 후에도 이곳에서 머물다 승하하셨습니다. 외부는 전통적이지만 내부는 샹들리에와 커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명성왕후의 빈전 및 혼전으로 사용되었습니다. 황위를 이양한 후에는 고종의 사신 접견 장소였습니다. 건물 뒤편으로 가면 이국적인 건물이 눈에 띄는데요. 1904년 대화재에서 살아남은 건물입니다. 고종이 조용히 휴식을 취했던 공간이지 않을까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지만 임금의 어진이 모셔진 장소였으며 동서남 방향으로 나 있는 베란다와 서양식 기둥과 황금색으로 칠해진 전통적인 난간도 있습니다. 1938년 미술관으로 사용하기 위해 지은 서관과 황실 식구들이 살기 위해 지은 동관은 서양식 건물입니다. 신고전주의 양식으로 지어졌지만 기둥은 코린트와 이오니아식으로 서로 다르네요. 정원도 원래는 영국 양식이었는데 서관을 지으면서 프랑스 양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고종은 황제 국가로의 권위를 세우기 위해 근대식 건물과 시설을 세우고자 했으며 정전과 편전, 침전을 모두 갖춘 황궁으로 건립되었습니다. 일제에 의해 훼손되었지만 2014년 복원 개관하였습니다. 중앙홀로 로비이며 신고전주의 양식으로 대칭 배치가 특징이다. 1911년과 1918년 사진을 검토하여 재현하였습니다. 황제를 만나기 전 기다리는 귀빈대기실입니다. 석조전은 영국인들이 계획 및 설계를 하였으며 영국 메이플 가구 회사서 인테리어를 맡았습니다. 입면도와 평면도를 통해 내부 공간 구획을 알 수 있습니다. 접견실로 가장 화려하고 위엄 있는 공간이며 황실의 문장인 오얏꽃 무늬를 사용하였습니다. 고종의 침실로 계획되었으나 실제로는 사용하지 않았고 영친왕이 일본서 귀국 시 임치 거처로 사용되었습니다. 황제가 책을 보거나 손님을 맞이하는 서재입니다. 1911년과 1918년 촬영한 사진을 검토하여 책상과 원탁 등을 배치하였습니다. 황후가 책을 보거나 내빈을 접대하는 방으로 다른 방들에 비해 화려한 세틴우드 가구가 배치되었습니다. 순원황귀비 고종의 부인의 침실로 계획되었으나 준공 직후 별세하여 사용하지는 못하였고 영친왕비가 입국 시 잠시 사용했습니다.
순종황제의 즉위식이 열린 돈덕전입니다. 100년 만에 재건하였습니다. 대한제국의 역사에서 중요한 중명전으로 가보겠습니다. 황실 도서관으로 사용되다가 1904년 대화재 이후 고종이 머물게 되면서 수옥헌에서 중명전으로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 처음엔 1층 건물이었지만 1901년 화재가 나서 2층으로 다시 지어졌습니다. 원래는 덕수궁 안에 있었으나 일제에 의해 축소되면서 궁궐 밖에 위치하게 됩니다. 일제에 의해 을사늑약과 한일협약이 이루어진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에 고종은 헤이그 특사를 파견하는데 일본의 방해로 실패합니다. 그 후 고종은 강제 폐위당하게 됩니다. 을미사변 1895 이후 고종이 일본의 감시를 피해 Gyeongbokgung에서 러시아 공사관으로 거처를 옮길 때 이동한 길로 추정된다. 120m 정도 이어진 길로 외세의 침략으로 나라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나라를 지키고자 고뇌하였을 고종의 아픔이 느껴지는 길이다. 영국 대사관에 의해 단절되었던 덕수궁 돌담들이 덕수궁 내부 산책로를 이용하여 완전히 개방되었습니다. 산책 코스로 덕수궁 돌담길부터 고종의 길, 그리고 덕수궁 내부 산책로 어떠세요? 저와 함께 쭉 걸어보시죠.
영국 대사관과 정동극장 세실 쪽으로 나오면서 덕수궁 궁궐 투어는 끝이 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